전기는 나는 십오
십오 점 이거.
한 말 사이즈 이것저것 할게 뭐.
그러면 들어올 때 좀 서가 들어와줬어. 어차피 출입 들어올 때 같이.
하면 이 콘크리트 속에 부속이 들어가면 부속에서 물이 잘 새거든요.
예. 예.
응.
오늘 봤죠?
응.
공장 그. 근데 이거 위에 계단 하려면은 계단은 언제 하시죠?
계단
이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좀 이래 이래 두면 안 되겠나?
예, 예, 예.
쪽으로 가든지 또 기둥에 붙여 가든지.
이건 어차피
어차피 철거하니까.
그, 그런 거는 옆에 댈 때.
요런 철사도 이렇게 딱 꼴 해가지고 어디 딱 걸어놔라. 이 요, 요만한 것도 찾아 없으면은 요거 하나 사, 찾으려고 생, 야, 개, 개똥도 약에 쓰면, 약에, 뭐라 그러노?
이게 중요하다.
개똥도, 뭐라 그러지?
알겠습니다. 먹고.
어, 없다 그러듯이. 저런 것도 막 없어가지고, 아이고.
여기 그, 그 말 하셔가지고 잔뜩 꽁치했다, 이게.
그거 임마, 그 철사가 아니지, 그거는 임마.
그건 그거랑 틀립니다.
어쨌든 간에.
니 이런 철사 하나가 니 수가 있었잖아. 요 자체도 봐라.
예.
디자인이다. 야, 야. 요 니 하나 걸어가지고 딱 놔봐라, 이거 봐라.
와. 이야, 죽인다?
토끼 귀 같은 느낌도 들고 한번 봐라.
쥐네, 쥐.
딱 봐라, 니 한번 봐라.
쥐네.
누구는 토끼라
야,
쥐.
그러고, 누구는 쥐라 그러고.
한번 봐라, 니 모양을 한번 봐라.
쥐다, 쥐. 와.
어.
와.
어? 뭐, 그 저런, 디자인 한다는 놈이
찍찍. 찍찍.
딱 보니까 쥐.
어찌든지 버려진 걸
쥐잖아.
쥐 같으네, 진짜.
보면은 그걸 가지고 막 응용해가 딱, 야, 니 이거 한번 봐라. 이,
아, 아,
안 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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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단
쥐, 쥐.
<laughs>
나 봐라고. 야, 이거 한번 봐라. 이게 다 걸렸다 한번 생각해봐라, 이게.
아, 쥐네.
와, 쥐기네, 쥐기네, 쥐네.
어? 이거 한번 봐, 임마, 이게.
쥐네.
어? 야, 임마야.
쥐네.
쥐네, 쥐기네.
이런 맛, 디자인 한다는 놈이 이런 감각이 없이 무슨 디자인을 한다고 그러나?
저 디자인 아니에요.
에이, 자식아. 디자인 하는 사람은 순간적인 거로 딱 보면 그게 딱 감이 올라와야 그게 디자인하지. 대갈보 하루 종일 앉아 고민하다 나오는 그건 디자인이 아니야. 딱 보는 순간에 딱 안 나오고 그 끝을 맞추면 돼.
저게 브레이크 때리면은 저 왼쪽으로 와가 약간씩 이제 요만큼씩 올라가죠.
음. 장비가 장비가 내일 다 끌어내고 콘크리트 칠 준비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싹 여기 딱 그 참 준비해놓고.
계획은 내일입니다.
뭐 참여 밥 먹으러 가야지, 좀 참았다가.
그래, 아니 오후에 찐빵 맛있게 해 오느라 말이야.
아, 그죠. 준비 다 해놨죠.
응, 다.
커피 드셨어요?
응, 먹었.
어.
남았나?
먹는 물을 좀 있어요.
물 갖다 드릴까요?
예.
김 사장, 커피 안 마시나? 그러니까 저 지나, 아이고.
저지잖아요.
오, 되네, 되네.
저지니까 그 색깔이 그 밑에 너무 아...
음. 하나씩 한 칸씩 한 칸씩 올려.
없는데 너무에다가 무효. 한 어깨 갈게요. 우리 거 좀 창고에 가가 저거 저거
안 그러면 봐라. 이런 게 문제라는 거예요. 조금 올라. 지금 내도 상관없겠나? 너무 많이 나오나?
그 여기 가놀라
여기서 그 부분이 조금 올라왔잖아. 그게 한 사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거든. 그 라인에 전부 다 맞춰.
다 밀려 내려간다.
어. 그럼 차라리, 차라리 대각선으로 해보는 게 안 낫나?
그러니까 이게 밑으로
지금 무조건 잘 내려가는 게 최고예요.
어. 그럼 차라리 대각선으로 한 번만에 들어가 보지 뭐.
나중에 스트레스.
음.
음.
그 어차피 경사도 없고 하니까 저쪽에 보면은 저 땅, 저
음.
저거 지금, 저거 너무.
땅에서 공, 공 이게 이래놓으면 판을 위에
어.
그럼 잘 빠지잖아.
이게, 이게 힘 받는다고.
이래 이래 가자. 이게 그거지나 파이프 이거보다는.
똥콩이 문제지, 뭐.
이래 맞아.
아니, 밀어야지. 안으로.
아 진짜 참 일세버리 이거도 또 와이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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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다 들어갔다.
좀 여유있게끔 땡겼다 말, 말았다 이래 하면 되지. 씨. 와 근데 빡빡
다 됐, 다 됐어.
또 빠지노. 아,
똑바로 내 해놓은 대로 손 마라, 말이야.
완전 우린 지금 시트콤 하고있어요.
아, 씨.
현장 속으로 아무데나 저
방 하나 요거만 한다, 씨. 물이 어느 한쪽이라도 설레야지. 여, 여, 씨.
아유,
양을 감고 있어. 됩니다.
난 물귀신.
높이 맞췄고 여기, 여기는 이보다
여기는 여기 맞추고 여기는 일단 중간에부터 먼저 떼라 그러면. 아, 저거부터 먼저 떼라. 이건 잡아줄게. 저거.
자.
음.
고절 가마하셨어요.
가래 가만히 있는다. 내가 꼼짝도 안 한다. 올라서지 말고.
이게 우리 탄인겨. 다리에 그거 다 담아오면 이거 그거 빼야 될 겁니다.
이것도, 이거 봐도 공구리 굽이 나오라. 그거는 깊이 나오고.
안 그러면 다니엘 펜스를 일단 올려놔보면 그거 저 바로 저기서 용접해야 되거든. 그건 안 되겠지?
어두워서 안 되죠.
그렇지.
무엇보다 제가 힘들어서 안 돼요.
알았어.
정답. 정답. <laughs> 빙고.
일하는 사람들은 참, 참을 열심히 먹어야 된다.
참 먹는 게 일이지 뭐.
먹는 게 일이다.
알겠습니다.
어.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래갖고 너무 저 뭐냐 생활하고.